유적지를 조사하던 헬 박사는 기계수들을 발굴하고 세계를 정복하기로 한다. 헬 박사의 꼬봉 아수라 백작은 혼자 해결할 수 있다. 주인공 세돌이와 동생 철이 아버지가 사다 주신 마징가의 파일럿이 된다.
Fire on.
마징가의 집은 광자력 연구소이고 세돌이 여친은 엘이다. 이렇게 대두 커플이 탄생한다. H 버튼은 I 버튼은 M 버튼은 참 쉽죠?
로켓 펀치. 레이저 광선. 루스트 허리케인.
마징가 여친 아프로다이 A는 도망치기 피하기가 특기이며 맨날 처맞고 드러눕는다. 필살기는 애들 보기 민망한 이다.
찌찌미사일.
하지만 매번 두 발 다 쏘고 그냥 닭돌하다가 처맞고 본인 스스로도 쪽팔려한다. 그러다 나타난 라이벌 미네르바 X. 다루는 솜씨가 장난이 아니다. 눈물로 보호 본능 자극하고 바로 직진. 아, 안돼. 아, 돼. 아, 안돼. 세상에 로봇도 연애를 하는데 그러다 인공지능 센서가 파괴되고 둘의 불장난은 여기서 끝이 난다.
적당히 해라.
이렇게 잠잠해지나 싶더니 테로님을 도세가 등장하고 싸다구를 맞지만 결국 마님의 총애를 얻는다.
아니, 전부터 좋아했구먼요.
그러다 아프로다이는 파괴되고 미네르바를 고쳐서 재활용하는데 결국 주특기는 한편 새로운 악당 브로켄 백작과 거대 비행선 고곤 대공이 등장하지만 결국 아수라 백작이 먼저 죽어버리고 헬 박사와 브로켄 백작도 마징가에게 패배하고 만다.
찌찌미사일.
그렇게 평화가 찾아오는 듯 했으나 위켄의 제국의 본진에 마징가가 털리고 그레이트 마징가가 나타난다.